네, 안녕하세요.
가 강하면서 점차 회복되겠습니다.
오늘 이 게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포근한 봄 날씨는 추위는 내일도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아침 기온 이 도, 부산 사 도로 대부분 영하 보이겠고요.
오늘은 이 게임을 해보려 하는데, 이 게임이 지금 영상 처음에 올라오는 거거든요.
내일 낮 기온도 올라 서울 팔 도, 광주 십이 도, 대구 십삼 도가 예상됩니다.
근데 저는 이걸 조금 해봐서 이렇게 개조가 다 되어 있습니다.
내일 밤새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다음 주에는 날씨가 급변하겠는데요.
좀 바꿔야겠다.
월요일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사 도, 체감 온도는 오히려 영하 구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어? 잠깐만. 음,
추위는 다음 주 후반까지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천?
따뜻한 주말과 주에는 다음 주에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체감 추위는 더 심하겠습니다.
내 전세 다 토어놓은 거야? 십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난 그 정도 없는데? 이십?
지금까지 와이티엔 함예진입니다.
난 그 정도 없는데? 아?
무더운 날씨 속에 도심 속 놀이공원엔 모처럼 나들이에 나선 시민들이 북적이고 있다는데요. 현장에 와이티엔 이채 리포터 나가 있습니다. 이문재 리포터. 네, 잠실 놀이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현장 상황 전해주시죠.
네, 여러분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절기 문수를 앞둔 오늘 모처럼의 따뜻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이런 충전기 헤어이 감자가 있고요.
바깥은 조금 차갑기는 않는데요. 그래서인지 이곳을 찾은 시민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참 많습니다.
지금이 팔 퍼센트네.
그럼 먼저 주말을 맞아서 이곳을 찾은 아이들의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럴 때 그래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오랜만에 다른 지역으로 놀러 와가지고 기분도 좋고 어, 친구들이랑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음, 잠깐만. 이거는
이른 시간부터 줄을 서서 힘들게 입장했지만 시민들의 표정은 어느 때보다 밝습니다.
음.
머리띠도 쓰고 솜사탕도 먹으면서 알차게 하루를 채워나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난 솔직히 좀 비 올 때가 좋거든요.
동화 주차장이 나와 있는 듯한 이곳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많이 방문하고 있습니다.
근데 차가
그 모습을 보니까 저도 덩달아 놀이기구를 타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요.
근데 비를 안 하고 이렇게 댕기면은
따뜻한 놀이기구에 몸을 맡겨 스트레스를 날린 시민들은 간식을 먹으면서 놀이공원 곳곳을 거닐기도 합니다.
와이퍼를 안 하고 댕기면은 네, 봐봐, 벌써 이러잖아. 이 차량 운전을 한번 해보겠다.
방문객들의 표정에는 웃음꽃이 가득합니다. 특히 놀이공원 내부에서는 퍼레이드 행렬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인데요. 와, 이거 진짜 얼마나 오랜만에 이런 각개물 아들이야.
큰 음악 소리에 몸을 맡겨 춤을 추는 시민들도 있고요. 추억을 놓칠까봐 아이들 모습을 연신 사진으로 남기는 부모님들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네, 큰 추위 없는 오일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앞에 뭐에 박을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나, 지금까지 잠실 놀이공원에서 와이티엔 이문재입니다.
아, 그래.
이거 없이, 없이 하는 건 너무 그래요. 왜냐면 지금까지 안 하면 이렇게 느낄 때.
오늘 낮 한 시간쯤 서울 청담동에 있는 유학여자고등학교 건물에서 불이 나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근데 이거 재밌는 거 진짜 갓김이다. 저거 반향기지 아니고요.
이 불로 사 층짜리 학생 식당 건물과 차량 열한 대가 탔는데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그냥 가보겠습니다.
소방당국 등은 건물 일 층 주차장에서 불이 시작된 걸로 보고 정확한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반얀트리 호텔앤리조트가 부산 기장군 공사장 화재 참사와 관련해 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어?
반얀트리 측은 해당 호텔이 독립적인 한국 기업이 소유 개발 중이며 완공 후 반얀트리가 관리 역할을 하기로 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미끄럽나? 잠깐만, 나 굉장히 궁금하네.
또 현재 호텔 사업자와 시공사 등과 현장 관리를 지원하고 있다며 가족에게 위로의 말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잠깐만요.
윤석열 대통령 측이 이십 일로 지정된 십 차 변론기일을 변경해달라고 신청한 가운데 헌법재판소가 받아들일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내려. 저, 저, 어우, 미끄럽네.
헌재 관계자는 와이티엔과 통화에서 대통령 측이 기일 변경을 신청한 뒤 재판관들의 협의가 있었지만 결과를 통보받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잠깐만. 어우, 미끄럽네, 이거. 잠깐만요.
재판부 협의 결과가 오는 십팔 일로 예정된 구 차 기일 전에 공개될 수도 있지만 변론 과정에서 재판부가
여러분들. 네, 쓰게, 이거.
것이고 토고령부 상징적인 것에 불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자, 이제 광고 끝냈고, 미끄러운 거 확인했고, 안전주행은 무슨 백 킬로미터 넘게 한번
어떤 상징적이라는 측면에서 재판 가능성도 없는 거지만 어, 그냥 놔둡시다 라고 어, 말씀을 드리고 그냥 놔뒀는데
달려보겠습니다.
오 차 변론기일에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발언도 나왔는데 주최 측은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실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떤 호수위에 떠있는 뭐 얼굴만 쫓아갔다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
아, 잠깐만. 와, 진짜 미끄럽네요. 잠깐만. 부셔졌나? 와, 부셔지는 뒤태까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면 어제 헌법재판소의 이 재판, 이 법정 없었을 것입니다.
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윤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한 배경은 거듭 강조했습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띄우고
선관위에 좀 보내라고 한 것은 제가 김용현 장관에게 얘기를 한 겁니다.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이것이 가동되고 있는지를 확인해라.
어, 비가 딱 이렇게 또 안 오고. 이게 진짜 대박이란 말이에요.
야당을 향해서도 날을 세웠습니다.
어,
이 문명국가에서 도저히 현대사에서 볼 수 없는 이런 중탄핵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대단히 악의적인 거고.
나 지금, 잠깐만.
늘 거부권, 그런 말로 그리고 싶습니다.
어, 잠깐만.
역대 대통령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지사니까 괜찮아. 그거 왜, 그게 요즘 유행인가요?
윤 대통령은 불리한 증인을 한 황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곽종근 전 특수전사령관에 대해 탄핵 공작이라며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아파트가 유행인가요? 전 그걸 잘 몰라, 모르겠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지라니까 괜찮아.
와이티엔 이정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명태균 의원과 김건희 여사, 비상계엄 사이 연결고리가 줄줄이 확인되고 있다며 특검을 반드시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좀 더, 더 그거인 것 같, 그게 좀 더 유행인 것 같거든요.
노종면 원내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에서 명씨의 황금폰이 열리면 김 여사는 직격탄을 피할 수 없다며 이 때문에 윤 대통령이 계엄을 했다는 의혹이 갈수록 설득력을 얻고
자, 근데, 근데, 봐봐요. 자, 뭔가, 없- 자, 그냥 꼬마죠?
이어 윤 대통령은 계엄 선포 직전 김봉식 당시 서울경찰청장에게 개인적인 가정사를 언급한 걸 어필했다며 하지만 김 여사가 자신을 특검했다는 게 유일한 상황을 가지고 의심스럽다고 자책했습니다.
자, 이게 저는 꺼진 거고, 이게 저는 켜진 겁니다. 자, 일단 봐봐요. 저게 선, 그리고 여기 선, 여기도 선, 여기도 빨간색 선, 빨간색 선이 다 있죠?
국민의힘은 이러한 더불어민주당의 의혹 제기를 두고 신작 소설을 들고 나왔다고 비판했습니다.
제가 핸드폰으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지영 원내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곽종근 전 특전사령관 후임 정황 등 내란 공작 의혹이 증폭되자 민주당이 급하게 선동 아이템을 변경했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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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여기요, 그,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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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자, 이거 다 꺼집니다.
이어 민주당이 다음 주 국회 법사위에 명씨를 부르려던 계획이 어려워지자 조조숙 실장을 선임했다고 전파했다며 민주당이 여당 출구조사를 향한 폭로성 발언을 이어가는 명씨의 입만 바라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다 꺼졌죠. 근데 실제로는 이러지 않는데, 뭐, 핸드폰으로, 모바일로 저는 표현할 수 없어서 그런 거예요.
삼성인의 폭력 사태로 당시 투입됐던 경찰관 오십 명이 다쳤습니다.
집회 현장에서 폭행을 당하는 경우도 있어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는 기동대 직원들도 있었습니다.
뭐, 밑에 댓글, 밑에 리뷰 보고, 유저 리뷰 보고 뭐 알았어?
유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근데 제가 뭘 알겠습니까?
서부지구 폭동 당시 시위대가 경찰관들을 향해 소화기를 난사하고 방패로 폭행합니다.
네?
피를 흘리며 간신히 빠져나가는 경찰관도 보입니다.
나의 그림카.
현장에 있었던 기동대 소속 경찰관은 그때 상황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넌 대체 언제까지?
구급차에 실려가던 동료들을 뒤로하고 정문으로 뛰어나갔습니다.
자, 이건 시리즈화로 될 거인데요.
자신도 크게 다칠 수 있겠다는 생각과 함께 가족이 따라왔다며 시위대가 소화기를 난사한 뒤 바닥에 떨구는 다른 기동대 경찰관이 모자와 옷깃, 정장이 뜯긴 채 뒷말을 뒤집어 쓰고 끌려가던 모습을 회상했습니다.
어, 시리즈화 화가 될 거인데요. 일 화, 이 화, 사 화, 오 화, 육 화, 칠 화, 그, 칠 화? 이거는 한, 천, 아니, 이거는 쭉 이어갈 겁니다.
또 다른 기동대 소속 경찰관도 당시 시위대가 기자배너를 뽑아가며 죽일 듯한 기세로 행동해 여러 차례 등을 다치겠다며 이들이 굉장히 폭력적이었다고 당시 상황을 전했습니다.
아마. 유튜브 접을 때까지 쭉 이어가, 갈 겁니다. 아마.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지내시고요.
폭동 사태가 아니더라도 탄핵 참가했던 현장에서 참가자들에게 폭행당하는 경우도 있다 보니 경찰관들의 불안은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다 끝났으니까 이거 한번 해야 되겠다.
과격하고 폭력적인 거에 대한 우려가
안녕! 아, 오늘 하이라이트.
이미 그런 제도가 있긴 하지만 좀 더 고도화해야 할.